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천회장입니다. 어떻게 점심 맛있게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점심 맛있게 드시고 오늘은 또 편안하게 어, 천회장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한번 제대로 한번 세뇌 당해보자. 어? 삼성에 세뇌 당해도 되고 어, 이티에프에 당해도 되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종목에 어, 당하셔도 됩니다. 하여튼 좋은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뭐 공부한다는 차원에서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면 좋아요. 음? 하여튼 뭐 재미있는 그런 기업들이 좀 많습니다. 어, 많으니까. 근데 요즘 보니까 그 어린이들도 어, 좀 투자를 많이 해요. 어린이들 투자도 많이 하고 뭐 기업들 보니까 이것저것 종목들 음, 많이 찾아가지고 잘 탐색해서 뭐 하여튼 뭐 자기들이 원하는 그런 기업들 많이 모으세요. 주식을 많이 모으시면 됩니다. 음? 모으시면 됩니다. 하여튼 매년 오월이면은 어린이용 뭐 예금이나 펀드 등 그런 금융상품 그런 관련 기사들이 좀 많이 보이긴 보이더라고요. 어, 자녀가 가족이나 친지로부터 받은 그 어린이날 용돈을 예금 또는 펀드에 넣으라고 그 권유하는 광고성 기사들도 많이 띄더라고. 광고성 기사들. 어, 부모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오는 것은 혜택이 다양하다는 마케팅 문구가 붙은 아이용 그 예적금 통장입니다. 그 은행 지점에 방문을 하거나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에 접속을 하면은 어, 다양한 우대금리가 적용된다는 그런 내용이 있어요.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 설날쯤 보니까 소개된 그런 기사들도 보면은 다음과 같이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뭐 케이비국민, 신한, 하나, 우리, 엔에이치 어, 이런 오 대 시중은행에서 만 십팔 세 이하를 대상으로 내놓은 자녀용 성, 그 적금 상품을 통해서 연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대 고금리를 제공한다고 하죠. 땡땡은행의 땡땡 주니어 적금, 이렇게 뭐 금리는 뭐 최고 연 사 점 사오 퍼센트로 자녀용 적금 중 가장 높은 수준이다. 이렇게 가지고 적금 가입 기간 중에 주택 청약 종합저축을 유지하거나 땡땡은행의 입출금 통장을 자동이체 계좌로 연결하면 우대금리를 제공받는다. 뭐 이런 기사들이 좀 있더라고. 하여튼 기사에 나온 땡땡 주니어 적금 상품의 약관을 쭉 보니까 어, 해당 적금은 납부 한도가 분기 백만 원으로 연간 사백만 원까지 넣을 수 있다고 하네요. 이 상품의 금리는 온라인 가입 시에 어, 세전 삼 점 사오에서 사 점 사오 퍼센트고 어, 금리가 일 퍼센트 포인트, 포인트나 차이 나는 이유는 우대 조건을 맞춰야 하는 거죠. 어, 그래야 최대 금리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이 상품의 우대 조건은 주택 청약 종합저축에 가입하거나 자동이체를 육 회 이상 해라. 아니면 아동수당을 이 통장으로 받는 경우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조건이나 옵션을 딱 주어졌어요. 그걸 해야 돼요. 그래야지, 음, 최고금리를 받을 수 있는 거겠죠. 뭐 같은 은행의 다른 적금 상품인 땡땡 적금, 일단 빵빵 적금이라 할까요? 빵빵 적금은, 어, 금리가 삼 점 삼오에서 사 점 육오 퍼센트로 우대금리가 최대 일 점 삼 퍼센트 나오네요. 보니까 어, 우대 조건은 급여이체, 카드 이용, 뭐 오픈 뱅킹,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만약 그 부모가 본인 명의로 그 빵빵 적금에 <laughs> 가입해서 우대 조건을 충족했다면은 한 사 점 육오 퍼센트의 금리를 이제 받을 수 있다고 하죠. 어, 그래서, 어, 땡땡 주니어 적금의 최대 금리가 사 점 사오 퍼센트보다 영 점 이 퍼센트보다 높은 이자를 받는 것인데, 어린이용 상품이라고 무조건 더 좋으라는 법은 없으니까, 어, 반드시 확인할 필요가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더 중요한 부분은 이 예적금만으로도 우리 아이 돈을 불리는 데는 한계가 있다는 점이에요. 예적금 상품의 실질 금리 때문이라고 하는데, 앞서서 말한 그 예금 금리는 그 명목 금리예요. 이 명목상으로 그 금리를 주지만은, 어, 실제 돈이 얼마나 불어난지 확인하려면은, 어, 실질 금리를 이제 봐야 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실질 금리는 명목 금리에서 물가 상승률하고 세금을 빼야 합니다. 어, 먼저 예금 금리에서 이자 소득세를 뺀 값인 그 세후 예금 금리에서, 어, 다시 물가 상승률을 빼면은, 어, 예금의 세후 실질 수익률이 나와요. 그래서 한국 정기예금의 진짜 수익률은 얼마일까 보는 거죠. 음? 아, 그런 것들을 한번 잘 참고해야 한다는 겁니다. 아, 여러분들 그 그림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그 한국은행이 취합해서 공개하는 시중은행 정기예금 금리하고, 어, 물가상승률 자료를 이용해서 그 세후 실질 수익률을 계산한 거예요. 그 표를 보시면은, 어, 실질 수익률 막대가 아래쪽으로 향한 기간이 그 실질금리 마이너스 식이라는 거죠. 그 가상의 인물 뭐 홍길동을 막 사례를 통해서 이렇게 본다. 그 홍씨가 이제 이십일 년 사 분기에 만기 일 년짜리 정기예금에 백만 원을 불입을 했어. 어, 당시 정기예금 금리는 일 점 육칠 퍼센트입니다. 그럼 명목금리 일 점 육칠에서 이자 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 차감한 후 그럼 세후금리가 일 점 사일이야. 그러면 즉 홍씨가 일 년 후 받은 이자는 그 만 사천백 원입니다. 그 이자를 받았으나 수익이 발생했다고 생각했는데, 어, 실제로 손해를 본 거야. 왜냐? 정기예금에 가입한 기간이 이십일 년 사 분기부터 일 년 후 이십이 년 사 분기까지 물가 상승률이 사 점 칠팔 퍼센트입니다. 그럼 물가는 사 점 칠팔 퍼센트로 올랐는데 예금 이자는 꼴랑 일 점 사 퍼센트니까, 어, 실제로는 삼 점 삼칠 퍼센트를 손해본 거죠.
이를 다르게 표현하니까 홍시 예금의 실질 수익률은 마이너스 삼 점 삼칠입니다. 이렇게 그래프에서 확인했듯이 이십 년 이 분기부터 일 년 만기 정기예금에 가입한 이, 어, 이, 이, 가입한 이가 이자로부터 얻은 수익률은 실질적으로 마이너스라는 거죠. 어, 이런 경우는 과거에도 있고 이천팔 년 금을, 글로벌 금융위기, 이천십일 년 남유럽 국가 신용위기 사태가 있었는데, 어, 그리고 최근 이, 삼 년이 수십 년 만에 찾아온 높은 인플레이션으로 실질금리 마이너스 현상이 가장 심합니다. 어, 지난해 사 분기 예금금리가 사 점 칠일, 세후는 삼 점 구팔이고요. 어, 이 금리는 이천팔 년 사 분기 육 점 일구 퍼센트 이후로 십사 년 만에 가장 높은 금리인데, 그 많은 사람이 고금리 예금이라면서 가입했다는 기사가 쏟아졌고, 하지만 이들이 일 년 후 받을 금리가 진짜 돈을 벌어줄지 여부는 일 년 후 물가 상승률에 달려있어요. 이렇게 미래 물가를 예측할 수는 없는데 현 고물가 추세가 지속되면은 이들의 실질 수익 역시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고, 어, 실질 금리가 플러스였던 천구백구십 년대 말에서 이천 년대 초반만 해도 그 예금으로 돈을 불릴 수가 있었습니다. 어, 물가가 오르는 속도보다 금리가 더 높았죠. 하지만 앞으로는 그리 만만해 보이지는 않고 예금만으로는, 어, 돈을 불릴 수 없는 시기에 대비하고자 투자라는 그런 대안을 생각해 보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흔히 이제 부모들이 이제 자녀를 위한 투자 상품으로 먼저 떠올리는 것이 어린이 펀드더라고. 펀드는 가입자들의 투자금을 모아서, 어, 자산운용사 펀드 매니저가 대신 돈을 굴려줘요. 펀드 이름에 뭐 어린이, 마이 사랑, 우리 아이, 착한 아이 이런 단어를 막 집어넣어가지고, 어, 자녀용 상품으로 홍보하는데, 이 전문가가 알아서 잘 운용해 주고 주겠지 싶어가지고 뭐 이것저것 따지기 귀찮을 때 이런 펀드에 가입하는 것을 고려하더라고요. 어, 현재 운용되는 어린이 관련 펀드들을 한번 보니까 성과가 어땠는지 봤더니, 어, 현재 판매 중인 어린이 펀드 상품 가운데 운용 규모가 백억 원 이상이고 이천십일 년 일월 말 이전에 출시된 다섯 개 펀드 성과를 봤어요. 표를 보시면 나왔는데 이 다섯 개 펀드의 십이 년 이, 이 개월간 누적 성과를 보니까 사 퍼센트에서 이십구 퍼센트 다양합니다. 연복리로 계산한 연수익률 마이너스 영 점 삼에서 이 점 일 퍼센트까지 성과를 보였고, 어, 비교 대상으로 설정한 코스피 이티에프 상품 타이거 이백의 누적 수익률 오십일 퍼센트에 비해서 아주 낮다라는 겁니다. 어, 이렇게 이제 위험 지표 관점에서도 비교를 해보자는 거죠. 어, 다섯 개 어린이 펀드의 연 변동성은 음, 십삼에서 십구 퍼센트로 코스피 이티에프의 십칠 퍼센트와 큰 차이가 없는데, 어, 최대 낙폭도 삼십사에서 사십팔 퍼센트로 코스피 이티에프의 삼십팔 퍼센트와 비슷하거나 오히려 높아요. 어, 요약을 하면은 어린이 펀드 상품들은 코스피 상품들과 비교했을 때 위험은 높았는데, 어, 수익은 오히려 낮았다. 어린이 펀드의 성과가 좋지 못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다섯 개의 어린이 펀드를 코스피와 비교를 한 이유는, 어, 그래프 이를 통해 설명할 수 있고, 어, 그래프 이를 설, 그 살펴보면 어린이 그 그래프 코스피가 상승하고 하락하는 움직임과 펀드들의 움직임이 비슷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관계수는 두 변량 사이에, 어, 상관관계 정도를 나타내는 계수고, 어, 상관계수는 마이너스 일에서 플러스 일 값을 가집니다.
플러스 일에 가까울수록 음, 비슷하게 움직인다는 의미예요. 어, 코스피 이백하고 각 어린이 펀드의 상관계수는 영 점 팔칠에서 영 점 구삼으로 좀 매우 높게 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결과적으로 어린이 펀드는 그 코스피 이티에프와 매우 비슷하게 움직이는데 어, 상대적으로 수익은 적고 펀드 성과가 저조한 이유 중 하나는 비용 때문이 그래요. 비용. 그 다섯 개 어린이 펀드의 그 총 비용이 뭐냐? 총 비용에는 평균 이 점 사육 퍼센트인데 총 비용에는 뭐 총보수, 기타 비용, 판매 수수료, 매매 그리고 중개 수수료가 붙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점 사 퍼센트인데 코스피 이백을 추종하는 이티에프의 과거 연 수익률이 어, 삼 점 오 퍼센트인 반면에 다섯 개 어린이 펀드의 평균 수익률이 영 점 육 퍼센트인 이유는 어, 이 비용이 설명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린이 펀드의 과거 성과가 안 좋았으니 뭐 미래 성과도 나쁠 것이다 그렇게 주장하는 게 아니라 어, 하여튼 어느 날 갑자기 다른 상품을, 다른 모습을 보일 거라고 상상하기도 쉽지 않겠지만은 어, 상품을 선택할 때는 좀 꼼꼼하게 뭔가 따져보는 게 필요하지 않겠냐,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응? 꼼꼼하게 따져보자. 결국 어린이 펀드가 어, 솔직히 말해서 영광이 이제 개판인 거죠. 너무 수익률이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린이 펀드 상품 이런 거 될 수 있으면 하지 마세요. 그냥 어, 이티에프 해. 음, 미국 이티에프가 훨씬 나을 수 있습니다. 알겠죠? 우리 어린이 키우는 우리 자녀, 저, 저, <laughs> 우리 부모분들, 젊은 부모분들은 어, 잘 판단해서 현명하게 어, 주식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린이 펀드 제가 보니까 이름만 뭐 진짜 번지름하지. 아, 영 아닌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